죽음을 목전에 두고 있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하죠. 오늘 너는 알라. 가나안 땅의 정복을 앞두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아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치열한 영적인 전쟁을 치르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알아야 될 사항은 뭘까요? 그 첫 번째 알아야 될 것은요, 너의 힘으로는 가나안을 정복할 수 없다는 것을 알라는 거예요. 당시의 여리고성은 외벽의 두께가 어느 정도냐 그러면 이 미터의 두께입니다. 내벽의 두께는요 사 미터나 된다는 거예요. 그 높이가 십 미터 이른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낙자손은요 힘이 세고 키가 장대한 사람들이에요. 아낙자손이 얼마나 힘이 세고 커 보이면 그들과 자신들을 스스로 비교하면서 이렇게 말을 했어요. 우리는 스스로 메뚜기와 같다. 그러니까 가나안의 성읍이 크고 견고하고 그 땅에 아낙자손들이 거주하고 있기 때문에 너희의 힘만으로는 그 땅을 차지할 수 없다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여리고성을 어떻게 무너뜨리시죠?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매일 아침에 그 여리고성을 한 바퀴씩 돌게 했어요. 일곱째 날에는 일곱 바퀴를 돌고 승리의 함성을 크게 외치도록 했어요. 그때에 여러분, 난공불락의 여리고성이 와르르 무너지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왜 하나님은요 그렇게 쉽게 무너질 수 있는 여리고성을 열세 바퀴를 돌게 하셨을까요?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 힘으로는 이 여리고성을 정복할 수 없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온전히 깨닫도록 하기 위함이었어요. 우리의 영적인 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선하게 살고 여러분이 아무리 의롭게 산다고 할지라도 여러분의 의로움과 여러분의 선함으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사탄 마귀를 우습게 보지 마세요. 원수 마귀는요, 성경에 보게 되면 하늘에서 불도 내릴 수 있는 존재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박해하고 우리의 목숨도 빼앗아갈 수 있는 자예요. 심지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인정을 받았던 다윗도 사탄이 그 마음을 충동시켜서 죄를 짓게 했잖아요. 지금 영적인 전쟁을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 우리가 알아야 될 사실은 내 자신의 약함을 알고 나의 원수의 강함을 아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자, 두 번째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냐 그러면 앞서 나아가 싸우시는 하나님을 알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보다 앞서 행하시는 이유는 우리를 위하여 싸워주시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사탄 마귀가 아무리 강할지라도, 아니 우리 힘으로는 결코 이길 수 없다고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이 우리보다 앞서 행하시며 반드시 우리를 위하여 싸워주실 것이기 때문이죠. 우리가 문제 앞에서, 상황 앞에서 두려워 떤다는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나를 위하여 대신 싸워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거 아니겠어요? 그것은 하나님을 기분 나쁘게 만드는 거예요. 세 번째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나 때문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해서 스스로 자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한 번만 하는 게 아니에요. 반복하여 동일하게 세 번이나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염려를 읽을 수가 있어요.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의 원주민을 몰아내고 그 땅을 차지하였을 때에 심중에라도 이르기를 내 공의로 말미암아, 내 의로움 때문에, 내 정직함 때문에 하나님이 이 땅을 우리에게 주셨다 하는 거예요. 만일 여러분들이 뭔가를 이루었을 때 마음속으로라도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다면 그것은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근심케 하는 것이고 하나님 아버지로 하여금 염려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람인 우리는 뭔가를 이루었을 때, 아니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했을 때 언제나 한결같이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주님이 승리하셨습니다. 주께서 앞서 나아가 싸워주심으로 우리가 이길 수 있었습니다. 오직 주님의 은혜입니다. 내 삶의 모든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